만식님 어떻게 보면은 이번 마카오톡에서
기대된다.
<coughs>
과거의 인연에 다시 만나고 뭐 새로운 인연에 다시 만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죠.
네? 네, 맞죠.
그렇다면 만식님은 다음 중 화해를 했지만 다시 뒤싹하고 싶은 사람은 누굽니까?
네? <laughs> 야, 이 개새. 야, 이씨. 나락은 본인이 감당하는 건가요, 그러면?
아니, 그러기 위해 제가 만든 기능이 있어요.
지읒 이응 리을 리을.
간단한 설명부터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버튼 한번 클릭해 보실래요? 자, 그러면은 다들 1, 2, 3, 4, 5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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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락패스라는 버튼이 있을 겁니다. 네, 이 나락패스는 무슨 버튼이냐? 아, 이거는 진짜 나락 갈 것 같다. 네, 답을 못 할 것 같아요 라고 할 때 처음에는 단체 문제 10문제가 있습니다.
네.
10문제.
문제 풀이는 따로 안 해드릴 겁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혹시 3.1절인데 다들 태극기 게양 한 번씩 해보셨나요?
네.
네.
자, 타임.
자, 예?
그 배수님 그 혹시 뭐 태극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나오니까. 오케이, 가시죠, 일단. 가시죠.
자, 첫 번째 문제.
건곤대나이?
건건감, 오케이. 네,
다음 중 올바른 태극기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나 이거 아는데, 나 이거 아는데.
안 보여. 이거 모르는 새끼는 씨발 그냥 바로 추방하죠?
잠깐 배달 잠깐 금방 갔다 와도 돼요. 진짜 죄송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clears throat>
어?
그치?
배추님, 왜 1번이랑 4번이랑 똑같아요?
1번이랑 4번이랑 똑같다고요?
예?
아닌가?
뭐요?
아, 잠깐만, 잠시만요.
예?
<laughs> 쟤네 나머지 사람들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으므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야, 잠시만, 제가 지금
어?
5초 안에 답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번 4번이다. 저 이거
병신들 날아가는 거 재밌을 것 같다.
1. 정답 공개합니다.
1번이랑 4번인데?
뒤에 보시면은 본인이 선택한 번호 나옵니다.
와, 너 거짓말.
5.
아.
어.
자, 그럼 다음 문제.
네.
다음 중 시청자를
어?
아, 잠깐만, 타임.
가장 많이 갈았던 방송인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바로 골랐어요. 진짜 0.1초.
아.
0.1초입니다.
이건 고민도 안 되고 생각도 안 들고 이거는
0.1초.
4, 3, 2, 1.
이건 진짜 이건 아.
뭐였지?
안 가?
공개.
<laughs>
<laughs> 뭐였더라?
다들 고르신 번호가 그렇다면 혹시 그 조디양님 3번을 선택하신 이유가?
예.
설마?
제가 알기로 저 쓰레기 새끼가 자기가 하고 싶은 게임에 눈이 멀어 시청자들의 도파민을 배척하고 그랬던 적이 있지 않나. 이번 후보 씨 한번 의견을 들어보고 싶은데 저 깡총깡총 뛰시는.
아, 저요?
아,
<laughs>
아, 저는 고토라는 친구가 있는데 고토가 만식게이 보고 오답 노트라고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만식게이가 하는 거 반대로만 하면 떡상한다고 말해가지고 시청자 많이 갈았던 방송 바로 먼저 생각났습니다. 만식게이.
아.
호호호호.
다들 최근에 이제 아프리카의 이적 많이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의 순기능들이 생각보다 많고 여러 가지 센터들도 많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음 문제입니다.
와, 진짜.
오, 네.
어.
예?
어?
다음 중 가장 쓸모없는 곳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잠깐. 야, 이 새끼야. 야, <laughs> 아, 저 알고 저는 이거 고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6, 5, 아, 쥐돌이님께서
오.
대부호님 구독 2개월 감사합니다.
나락감지. 자, 그렇다면 네, 만식님 3번을 선택하신 이유를 어떻게 좀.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파트너 BJ이기 때문에 베스트 BJ 전용 게시판이 제 기준에서는 저는 쓸모가 없는 곳입니다.
네.
쓸모가 없다.
그러니까 그런 말씀이잖아요, 만식.
예?
어차피 베비 새끼들은 저 게시판 못 알아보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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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요.
팝이 정도는 돼야 게시판을 받을 수 있는 거지.
하루 종일.
그럼 여기서 신입 BJ 지원센터를 골라주신 조디양님
네. 와, 야, 저건 좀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예? 예?
말씀.
저는 안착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예? 잠깐만.
여기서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이제 마카오톡에서 인연이 돼서 현재 이렇게 마크 동아리로 만나게 됐잖아요.
아,
맞아요.
그건 안 되는데.
네네.
그래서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거짓말 아니잖아.
네.
자, 다음 문제.
헐.
다음 중 왜 있는지 모르겠는 운영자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쉬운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게
마통님이 아니라 딴 게 들어갔어야 됐는데 이 문제는
마톡 씨 빼고 개아련 씨로 해서 생각해보고 해볼까요?
네, 맞아요. 개아련님이 원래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면 전.
2, 0
<laughs> 왜 통일될 것 같지 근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갈렸다.
<laughs>
2번을 골라주신 만식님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 진짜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이는. 그러니까 거의 플레이어랑 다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제이가 할 수 있는 거를 아프리카 시청자 아무나 해가지고 또 다 합니다. 이거 침이 나오는데.
여기서 일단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차오빵님은 이제 개발자시고요.
네.
네.
제이님 또한 개발자시고, 네, 그리고 총 11문제가 끝났습니다.
오.
이제부터 개인 문제에 들어갈 건데 만식님 준비해 주시면.
오.
만식님 어떻게 보면은 이번 마카오톡에서
기대된다.
<laughs>
과거의 인연을 다시 만나고 뭐 새로운 인연을 다시 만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죠.
네? 네, 맞죠.
그렇다면 만식님은 다음 중 화해를 했지만 다시 뒤싹하고 싶은 사람은 누굽니까?
네? 야, 이 개새. 야, 이씨. 저 같은 경우에 전 고를 수 있습니다.
아, 오.
솔직히 안 친해요. 그냥 오다 가다 몇 번 본 정도라.
그래서 뒤싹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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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게 아니라.
더 이상의 해명은 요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근데 저는 하나 궁금한 거 물어봐도 되나요? 비싸걸 왜 하는 겁니까? 뭐 희열을 느껴요?
아, 그게 롤이 50명밖에 친추가 안 됐어.
아니.
내가 그 당시에 프로게이머들 많이 만나고 이제 막 친추하는데 없는 거야, 자리가. 저 티어들 한 명씩 다 자른 거야, 그냥 다.
이제 방금 만식님께서 저 티어 얘기를 하셨는데 롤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 챌린저 1위
네.
네.
출신이시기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내가 감독일 때
야, 이씨. 야,
아!
없어도 될 것
예?
야, 이 미친 새끼.
같은 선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야, 이씨. <laughs> 야, 그게.
예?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이거는
2,
근데
아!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마결 전으로 돌아간다면 마결하고 싶은 사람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전 너무 쉬운데요, 이거는?
아, 이건 너무 쉽잖아.
네, 그렇다면
누구 뭔데요?
3번이요.
<laughs> 씨.
예?
아, 이건 당연히. 저기 3번.
그러면 일부 다처제를 빼고 고르신다면
4번이잖아요.
예?
<laughs> 예.
2번이지. 만식이 마크 그 시즌 1때 세라세라 좋아했었어.
아, 맞네. 일단 1번은 아니에요.
왜죠?
한 명 걷었기 때문에. <laughs> 아, 근데 나도
네, 나락퀴즈쇼 여기까지였습니다.
아니 근데 양배추 씨 잠시 노래 꺼주시고 당신 잠깐 올라가서
야. <laughs> 제가 내겠습니다.
인정합니다.
배추님 여기 올라가시죠.
풀어보시는 게.
좋은데요?
예, 올라오세요.
다시 한번 하게 되지만 이 사람이랑 하고 싶지 않다. 1. 악어, 2. 중력, 3. 머싸, 4. 핑맨, 5. 리타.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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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가 틀었어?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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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하도록.
<laughs>
<laughs>
저도 있는데요. 배추님! 근데 이제 아이파크라는 걸 만들면서 정들었던 아이파크 멤버들 중 필요 없는 멤버 골라주세요.
<laughs> 자, 1.
어호.
망구랑, 2. 클로이, 3. 견자희, 4. 콩콩.
아, 그
<laughs>
<laughs> 아니, 왜 계속 트는 거야?
골라주세요.
이 소리가 개빡이라니까?
아, 아무래도 추는 좀
오!
아!
오.
콩님을 예.
오.
근데 콩콩이가 없었으면.
아, 아.
네.
네, 이렇게 나락퀴즈쇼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와.
호호호호.